누가복음 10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말씀 듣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하루의 시작을 또한 기도하며 또한 말씀 듣는 자리에서 시작합니다.
이날이 주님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영광 돌리는 날, 하나님 복된 날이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기가 막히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로 채워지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성도들 오늘 예배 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기도하며 말씀 들으며 주를 높일 때 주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필요한 정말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만져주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하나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70명의 제자를 전도 여행으로 보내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이 전도 여행으로 파송하는 장면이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앞장에서 누가복음 9장에서 이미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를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도록 전도 여행을 보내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시 70여 명의 제자를 전도 여행으로 파송하는 장면이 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왜 12명을 보내시고 다시 70명을 보내시는 것일까요? 왜 하필 12명이고 70명일까요? 그리고 이어서 또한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나님 예수님이 명령하시는데 더 많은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고 그들에게 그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는 것일까요? 먼저 오늘 본문에 기록된 전도 여행자로 파송되는 70명의 제자, 이들은 누구일지를 먼저 우리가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에서 정확하게 그들이 누구인지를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70명의 의미에서, 70명이 가지는 숫자적인 의미에서 추측은 가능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을 우리가 말한다고 하면 그 숫자는 12일 겁니다. 야곱에서 12명의 아들이 나왔고 그들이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12지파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신약에서 성도들을 대표하는 숫자는 무엇이 될까요? 역시 마찬가지로 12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12명의 제자를 세웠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12사도를 세울 때, 12제자를 세우실 때 세우고 보니 우연히 12지파하고 숫자가 맞은 것처럼 보이지는 않습니다. 분명 의도성을 갖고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를 12지파와 같은 숫자로 세웠다라고 봅니다. 이것은 초대교회 지도자들도 동일하게 그렇게 이해했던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가룟 유다가 사도 12명의 사도에서 빠지게 되었을 때 교회는 그냥 두어도 되는데 굳이 맛디아를 세워서 12명의 제자를 채워넣습니다.
이것으로 볼 때 초대교회 성도들도 이 12이라는 숫자는 이스라엘의 12지파와 연관성 있게 의미 있는 상징적인 숫자라고 이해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즉 12지파가 온 이스라엘을 대표하듯이 12사도가 온 하나님의 백성 교회를 대표하는 숫자라는 것이죠. 그럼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70명의 전도자를 파송하고 있는데 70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혹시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몇 명의 사람들이 내려갔는지 기억하십니까? 70이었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갈 당시 야곱에게서 나온 이스라엘의 자손들의 숫자는 모두 70명이었습니다. 노아의 아들 셈, 함, 야벳, 이 세 명의 아들을 통해서 창세기 10장에 보면 수많은 열방의 민족들이 이렇게 흩어져 나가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열방의 민족의 숫자들이 총 70명입니다. 70명이 아니죠. 70족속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서 70이라는 숫자는 온 열방의 숫자 또는 어떤 한 민족의 전체의 숫자를 의미할 때 70이라는 숫자로 이해했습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혼자 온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기가 어려울 때 그는 그를 도울 백성 전체를 대표하는 숫자 70명의 장로를 세워서 자기를 돕도록 합니다. 그들이 모세 옆에서 보좌했다는 거예요. 이들 70명의 장로가 곧 전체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대표성을 갖고 있는 상징적인 숫자였다는 거예요. 즉 어제 본문에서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에서 12명의 제자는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를 상징하는 것이었고, 오늘 70명의 제자는 하나님 백성 전체가 파송됐다라는 의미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숫자라는 것이에요. 12명은 교회 대표고 70명은 모든 교회 성도들을 의미하는 숫자라는 것이에요. 1절 2절 말씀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다시. 그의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그 후에라고 하면 앞에 있는 이야기와 연결된다는 것이죠. 즉 12사도를 보내신 그 후에 다시 예수님이 70명을 세우시고 보내시고 있습니다. 왜 12명을 보내시고 다시 70인의 제자를 보내시고, 그리고 각 지역과 지역, 그리고 다시 2절에 보니까 70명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명령하고 있죠. 추수할 것이 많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하는 주인에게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더 많은 추수할 일꾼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복음을 전하는 사명에는 어쩌면 처음에는 교회를 대표하는 자들에게만 제한적으로 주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물론 첫 시작은 12명의 사도들이 주도적으로 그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성도들을 상징하는 70명의 사람들에게도 그 사명은 확장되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더 많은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는 요청에 따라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사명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즉 복음은 점점 더 확장되어지고 그에 쓰임받는 더 많은 복음 전도자가 필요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명으로의 초청은 누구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두 선교사 아니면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선교사로 헌신한 사람, 풀타임으로 주님 앞에 자신의 인생을 드린 사람만 선교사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1절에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친히 가시려고 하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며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친히 가시려는 그 장소에 있는 모든 사람은 그런 사명을 갖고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이 친히 가시려고 했던 그곳은 어디일까요? 선교는 예수님이 친히 가시려고 한 곳을 가는 것입니다. 이곳이 어디입니까? 복음이 필요한 곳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이죠? 복음을 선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친히 가시려고 했던 그곳은 복음이 필요한 곳이고, 만약에 우리가 복음이 필요한 곳에 있다면 바로 오늘 70인에게 주셨던 예수님의 명령, 그 사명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것이라는 거예요. 현재 우리가 있는 곳이 복음이 필요한 곳이라면 그곳에서 우리는 전도자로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70명의 제자를 보내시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3절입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복음 전도의 사명은 마치 이리 가운데로 들어가는 어린 양처럼 위험한 사명입니다. 쉽지 않을 겁니다. 상처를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어쩌면 손해를 보고 해를 입게 될 사명입니다. 그렇다고 복음을 전하며 고개 숙이고 어깨가 축 처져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종종 전도를 하면서 우리끼리 얘기지만 이런 얘기들을 종종 하기도 하죠. 이렇게 잘 꼬셨다고요. <laughs> 여러분 전도할 때 꼬시는 거 맞습니까?
어쩌면 아직 복음을 잘 모르는 사람에게 잘 설득하고 잘 달래서 이렇게 복음을 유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게 하는 것, 그것은 나쁜 것은 아닐 겁니다. 선교를 위해 어려운 나라들에게 양식을 보내주고 선행을 베풀며 복음의 우호적인 마음을 갖도록 하는 것 역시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전도자가 복음을 스스로 싸구려로 만들어 그렇게 마치 우리가 매달리고 부탁하고 아쉬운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 역시 좋은 전도자의 모습은 아닌 겁니다. 복음을 거부하는 사람에게 굽실거리고 사정하고 매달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오히려 전대나 배낭을 그리고 신발을 여행에 필요한 그 여분의 무언가를 챙기지 말라고 예수님은 오히려 제자들에게 명령하고 있어요. 너희를 받아주는 집에서 유하며 그들이 주는 것을 당당히 먹고 마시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이죠. 오히려 대접받으며 수고한 그것에 대해서 격려받으며 복음을 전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혹 복음을 전하는데 우호적이지 않을 경우, 그런 경우를 만날 때는 10절 12절 같이 이야기합니다. 10절 12절 말씀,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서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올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어떤 동네에서 영접하지 않고 복음을 거부하면 그 동네에서는 묻은 먼지까지도 떨어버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에 올 것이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선포하고 심판을 선포하고 경고하라는 것이에요. 복음을 전하는 우리를 받아들이며 거부하고, 받아들이고 거부하고는 그것에 따라서 그들의 운명이 갈리게 될 것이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사정하고 애걸복곡하고 복음을 싸구려처럼 그렇게 물건 파는 외판원처럼 복음을 전할 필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반대로 마치 중세의 십자군처럼 무례하고 강압적이고 저주를 선포하듯 그렇게 복음을 전해서도 안 됩니다. 평안을 빌라는 것이에요. 기억해야 될 태도는 이미 본문에 다 나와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복음을 들고 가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이미 말씀이 힌트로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보냄받은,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우리가 있는 가정, 직장, 이웃, 친척들과의 관계 속에서 그곳이 우리 주님이 친히 가고자 했던 곳, 우리 주님이 친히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길 원하셨던 곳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주님이 가시려고 했던 곳에 우리가 복음을 들고 대신 주님을 알리고 선포하는 자로 서 있다면 우리 언어 속에 주님의 언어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이 드러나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싸구려처럼 굽신거리고 매달리는 그런 태도는 좋지 않지만, 그럼에도 기억해야 될 것은 복음이 너무 귀하기에 이 복음 때문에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기억하며 내가 그 삶을 지금 내가 있는 내 이 복음이 필요한 곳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내가 대신 살아드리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그런 자세로 영혼을 품고 기도하며 사랑하는 모습으로 그들을 섬기며 그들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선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여러분이 있는 곳이 복음이 필요한 곳입니까? 여러분, 의외로 정말 복음이 필요한 곳은 교회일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종종 우리는 복음에서 조금씩 조금씩 멀어지는 삶을, 복음이 익숙해져서 복음에서 멀어지는 삶을 살기에 충분한 죄성을 우리 안에 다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여기 앉아있는 누군가에게는 맡겨진 다음 세대의 교사, 교육자가 있을 겁니다. 그들에게도 복음은 필요합니다. 교회에 다니기 때문에 복음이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다니기 때문에 더욱더 복음이 필요한 자들입니다. 그 말은 곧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도 복음에서 점점 멀어진 삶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날마다 우리도 몸부림치며 복음이 우리 안에 더 선명해지는 삶을 살도록 몸부림치셔야 하고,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해 누군가가 복음을 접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투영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생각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기도 같이 할 때, 오늘 우리가 주일이어서 함께 이곳에서 예배드리고 흩어진 곳에서 예배를 우리 성도들 드릴 터인데, 우리 성도들 정말 복음에 사로잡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교회 내에서 많은 확진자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복음이 가려지고 복음이 조롱받지 않도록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속히 속히 이 모든 문제들이, 모든 어려움들이 빨리 사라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제가 금요 기도회 때도 나누었던 기도 제목인데, IM 선교회의 여러 가지 안 좋은 모습들, 여러 가지 이렇게 불합리한 모습들, 또 잘못된 부분들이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거기에 대표가 누구인지 뭐 이런 것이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많이 확진됐지 않습니까? 아이들이 줄 서서 방호복을 입고서 병원으로 가기 위해 버스에 타는데 바깥에서 사람들이 이 아이들을 보고서 막 손가락질하고 조롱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이 아이들 정말 영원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들이 있을 텐데, 이 아이들 영혼도 정말 귀한데 혹여나 이 어려움 때문에 이 아이들이 상처받고 그러지 않도록, 혹시 어른들의 어떤 부주의함이나 잘못된 부분들이 드러남으로 인해서 이 아이들의 영혼이 다치지 않도록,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아이들 영혼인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은 아이들이 이 어려움 속에서 참 자신들도 영문도 모르는 채 자신들 확진돼서 방호복을 입고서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보니까 제 마음이 많이 속상했습니다. 이 아이들 하나님 지켜달라고. 하나님 이 영혼들 혹여나 신앙 안에서 흔들리거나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해달라고 그 아이들을 우리가 좀 기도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 제목 갖고 기도하시고 앞에 있는 기도 제목 갖고 또한 기도해 주시다가 그렇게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해 주님.